52번 볼게요. 절대값 있으니까 범위 나눠야겠다 이런 생각 들고, 미분이 가능하다고 그럼 미연이 뭐 이런 생각 들어야 돼요. 자, 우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다시 한번 적을게요. 이번에 x가 1보다 작았더라면 달고 나오겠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우선 미연이, 즉 연속인 것도 써보려고 1을 넣어봤는데 눈으로 넣어봐도 0, 0이어서 같은 건 알겠어. 그지? 그럼 이제 바로 미분으로 갑시다. 다음 식을 미분하시면은 곱미분 해도 될까요? 네, 곱미분 한번 해볼게요. 앞에 거 미분, 그럼 1이지. 그럼 뒤에 거 그대로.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이번에도 마이너스만 달려있고 내용은 똑같습니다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은 뒤에 것만 적어주시면 되고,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까지 괜찮을까요? 여전히 범위 유효하고. 자, 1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1 넣었을 때 참이 돼야죠. 같아야죠. 그죠? 1 넣으면 이쪽 없어지고 이쪽 없어지는 거 보이죠? 위에다 1 넣으면 1 플러스 k, 밑에다 1 넣으면 1 플러스 k에 마이너스 단 거는 같다. 괜찮? 그러면 1 플러스 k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, 2k는 마이너스 2, k는 마이너스 1 이렇게.